끝났어요? 아, 코시아라. 아까 뭐 이런 거 왔어요?
아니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 막 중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
아빠! 저희 화목한 곳. 사실 저희 좋습니다.
그럼요.
다정하, 다정하게.
아, 네. 우리의 앞날을 걱정하는. 그래요, 맞아요. 조금 먼저. 됐어, 그만 걱정해.
네, 감사합니다. 저희 사인회 이벤트는 모두 종료되었고 짧게 포토타임 가지고 들어갈게요.
아, 포토타임. 그럼 여기로 나올까요?
어디서 찍어요?
여기 앞에? 그럼 좀 앉아볼까요? 아, 여기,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어, 가족 사진처럼 한번.
형이 아니야.
내가 앉아? 아니야 아니야. 이게 원래 애들이 앉는 거야.
얘가 나보다 애니까. 앉아.
앉아.
아, 맞아요.
원래 아- 애들이 앉아.
잠깐만, 저 앉을게요.
어, 앉아. 건방지게.
와.
이거 너무 좋다.
좋아?
어.
나도 좋아.
그냥 이쪽부터 볼까요?
와.
자, 왼쪽. 센터.
이거 아주 특별 서비스야.
형.
오른쪽.
자, 액자 그만.
끝났어요?
아니, 액자 그만.
아, 액자 그만? 마지막으로 최고다, 최고, 최고.
최고다, 최고, 최고.
감기 조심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독감이 유행이라니까.
음.
감기 조심하세요.
하트 한 번씩. 하트. 아, 경수 형, 형 이거 모, 모르죠?
응.
하트, 하트 방법 모르죠? 아니야, 아궁빵? 몰라? 나 따라해. 어, 맞아요. 그리고 여기까지만 하죠.
아, 그래.
나 아궁빵 알아요.
아, 근데 아궁빵 그거 아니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저쪽에서 이렇게
맞아요.
아, 그 저거는 토끼 토끼 귀.
맞아요?
조금
강아지 그거.
강아지예요?
죄송해요.
동물은 동물이네.
아, 아궁빵. 아, 아궁빵 이거다.
아, 맞아요.
음, 한 손, 한 손.
아, 이- 아, 이 반, 턱에다가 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눌러 주세요.
이걸 왜 해야 되는 거야?
아, 예전에 형 제가 이거 해달라고 해서 했는데 좋아하시더라고요.
뭐야 이게?
그래서 <laughs> 네, 어, 맞아요.
아, 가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추운데 조심히 들어가세요.
늦은 시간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가시고요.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Good night. Good night.